오늘 벌어진 농심배 본선 삼 국 일본의 구, 쉬자위안 팔 단과 중국의 구쯔하오 구 단과의 대국입니다. 초반에 쉬자위안 선수가 굉장히 잘 뒀어요. 구쯔하오 선수는 중국 랭킹 이 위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강한 기사거든요. 이천십칠 년에 삼성화재배 우승도 했던 아주 강한 기사인데 쉬자위안은 이렇다 할 뭐 우승 이런 건 없습니다. 그 이름이나 이런 거 모든 걸로 보면 구쯔하오가 당연히 압도할 거로 생각했는데 바둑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의 장면을 보시면 흑을 쥔 쉬자위안이 살짝 우세해요. 한 집 정도 우세한 장면인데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기를 쳐들어갔습니다. 근데 여기 쳐들어가면 카타고 수순을 보시면 여기 붙인 다음에 뭐 또는 여기 붙이는 수도 있지만 다르게 두는 수도 많이 나와요. 이 중앙을 둔다든가 요 좌상귀에 있는 이 백두점을 버리고 두는 수도 많이 나옵니다. 이 붙인 수도 상변으로만 꼭 두라는 의미는 아니었어요. 절에도 요 두 점은 버리고 다르게 두면 거의 그냥 오 대 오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붙였고요. 여기 일 년의 수순이 아, 쉬자위안 선수가 두는 게 전부 블루 스팟입니다. 예, 진행 몇 수 볼까요? 블루 스팟이죠? 끊었을 때 빠진 수도 블루 스팟입니다. 백이 단수 치고 나올 때 역으로 단수 같이 치고 빠지고 이은수 전부 블루 스팟이에요. 여기 젖힌 데까지. 이렇게 흑은 블루 스팟을 두는데 백은 중간중간에 블루 스팟 아닌 데를 뒀죠. 그리고 이런 응수 자체가 백이 원래 좋지가 않았어요. 지금은 백이 여기 붙인 수를 블루 스팟으로 했지만 아, 아까 좀 시뮬레이션 시간이 길어진다든가 절에는 이 두 점 버리고 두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구쯔하오가 내가 더 유명하고 힘이 세니까 한번 싸우자고 했다가 여기까지 진행이 되고 나서 보니까 육십사 점 칠 퍼센트 일 점 육 집 아, 쉬자위안 선수가 제법 유리한 바둑이 된 겁니다. 자, 뭐 그렇다 하더라도 일 점 육 집 이런 거로 승부나는 거 아니잖아요. 여기에서 예, 여기 원래 바둑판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 진행이 흑이 좋은 거예요. 여기 빠진 수가 좀 안 좋은 수였습니다. 이게 블루 스팟이 아니었어요. 구쯔하오가 둔 수 중에서. 자, 여기까지 되고, 요 들여다본 수도 갑작스럽게 왜 들여다봤나 싶어요. 상변 막아야죠. 보통 이렇게 들여다보면 인공지능은 어, 이렇게 호구 치던가 뭐 다르게 두라고 하는데 지금 이 장면에서만큼은 이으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반발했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한 칸 뛴 수가 또 이상했어요. 그냥 꽉 막고 두는 거거든요.
이 장면에서 꽉 막고 두는 거예요. 왜냐하면 백이 흑, 막았을 때 흑이 여기를 끊잖아요. 그럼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이거 이어주면 큰일 나요. 이렇게 돼서 이거는 백이 오히려 좋다고 나옵니다. 이건 백이 좋아요. 그러니까 흑은 밑으로 단수를 치면 위로 치고 딸 때 이렇게 두고 둬서 이게 흑이 살짝 좋은 그런 바둑이 되는 건데요. 이 끊는 게 두려웠는지 구쯔하오 여기 한 칸 뛰어요. 그 바람에 이 좌변에 여기를 두고 이렇게 뒀을 때 여기 틀어막은 수가 또 아주 기분 좋은 자리거든요. 우변 백이 좀 덜 살았다. 내 돌도 덜 살았는데 내 돌을 보강하면서 네 돌을 공격한 아주 좋은 자리죠. 그래서 어, 공격을 했더니 좀 잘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젖히는 수는 조금 이상해 보였습니다. 예, 카타고는 이 장면에서 백이 이렇게 중앙을 젖혀서 두면 이 하중앙에 커다란 백집을 좀 키울 수 있고 이렇게 흑돌도 좀 약해지니까 이 돌이 잡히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한 두 집 정도 불리하지만 아직 긴 바둑이다. 이렇게 됐던 건데 여길 젖혀요. 그러니까 받고 늘었는데 여기까지는 서로 간에 둘만한 거죠. 예. 그 다음에 갑자기 흑이 여기를 지금 장면에서 제일 좋은 건 요걸 단수치고 호구 치는 겁니다. 이렇게 두면 칠 대 삼으로, 예, 그러니까 즉 흑의 승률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면서 집도 한 두 집 반 정도 쉬자위안이 우세한데 여기서 좀 의외로 갑자기 이 아래를 젖힙니다. 그래서 흑이 이상하게 뒀으면 구쯔하오가 이걸 잘 응징을 해서 잘 두면 좀 차이가 좁혀질 찬스였는데요. 여기서 뭐 이거 끄는 것까지, 예, 요거 는수도 조금 이상하고요. 원래는 그냥 끊으라는 거거든요. 여기 그냥 끊으라는 거예요. 근데 늘었잖아요. 그런 다음에 그것도 좀 이상하고 그 다음에 끊었는데, 자, 끊은 것까지 좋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 두 점 머리를 쳤을 때요. 이 두 점 머리를 쳤을 때 이쪽이 지금 급한 자리 아닙니까? 그러면 당연히 여기를 끊고 싸우던가 뭐 중앙을 지키던가 뭐 여기 어디를 둬야죠. 여기를 안 두고 갑자기 제가 흔히 자주 쓰는 표현, 전장을 이탈한 수라고 하죠. 그게 또 등장했습니다. 갑자기 여기서 이거 한 점을 잡았어요. 이게 뭡니까? 갑자기 네 집 분리해준 수. 그러니까 지금 이 한 수로 세 집이 손해예요. 중앙을 끊었으면 일 점 삼 집, 사 집 불리한데 우변을 끊으면서 사 점 일 집 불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두 집 반, 세 집 그 정도로 불리한 아주 큰 실착을 구쯔하오가 둡니다. 그냥 호구 쳐서 지켜놓으면 안전한데 이건 너무 인공지능 같은 수라서 그랬는지 이게 붙였거든요. 근데 이 붙였을 때 이거 붙였을 때요. 구쯔하오가 이때부터라도 좀 잘 둬서 둬야 되는데 갑자기 또 여길 지킵니다. 여기 좀 찝찝한 맛이 있으니까 요걸 공격, 여기 안 지켰잖아요, 흑이. 흑이 여기 안 지켰으니까 여기를 공격을 해서 득을 보면 좀 바둑이 될 수도 있는데 여기를 지켜요. 여기를 지켰다가 흑이 아래로 젖혀서 한 대 때리고 위로 젖혀서 또 한 대 때리고 하니까 승률이 구십 퍼센트가 됐습니다. 쉬자위안이 지금 이 장면에서 승률 구십 퍼센트예요. 백수도, 백수 정도, 백수 조금 안 됐죠. 이 무렵에 쉬자위안의 승률 구십 퍼센트가 됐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흐름이죠. 그리고 나서 딱 지키니까 팔십팔 점 팔 퍼센트, 팔팔팔, 육 점 사 집 줬습니다. 자, 이러고 지켜놓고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어때요? 이 상변의 백대마가 미생이죠. 흑대마 미생이었던 건 연결되면서 살아왔는데 얘는 아직 미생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보강을 해야 돼서 이렇게 보강을 했어요. 원래는 이렇게 강력하게 나오라 그랬는데 실제는 이렇게 보강을 했습니다. 여기 붙인 수는 조금 쉬자위안의 실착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면 이 붙인 수의 의도가 좀 사라지면서 백이 또 추격할 수 있는 찬스인데 그것도 못했죠. 구쯔하오 뒤로 빠꾸합니다. 그러면서 이젠 아, 구쯔하오가 굉장히 불리해진 거예요. 이제 쉬자위안이 여기에서 여기를 지켰다. 그랬으면 한 구십, 한 삼, 사 퍼센트? 이러면서 한 아홉 집 이렇게 줬습니다. 자, 거기 보실게요. 여기를 지켰으면 구십삼 점 사, 구십삼 점 오에 팔 점 팔 집, 팔 점 구 집 뭐 이 정도 좋아요. 여기를 지키면요. 근데 이걸 안 지켜요. 너 아직 덜 살았어. 그러고 얘를 계속 잡으러 갑니다. 쉬자위안이 이렇게 대마를 잡으러 가는 바둑인지 몰랐는데요. 이걸 잡으러 가요. 왜 쓸데없이 그런 짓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잡으러 가요. 그러니까 승리 조금씩 깎아먹죠. 그리고 여기 끊었을 때 여기 빠진 수가 좀 이상하거든요. 자, 거기 보시면 이었을 때 이거 빠지지 말고 이거 붙이는 맥점 같은 걸 구사하라는 건데, 그럼 아니면 이쪽을 두던가. 그러니까 빠지는 수는 이상하다고 지금 인공지능이 얘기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이 백대마가 아직 덜 살았으니까. 근데 빠지는 바람에 흑이 깔끔하게 살아옵니다. 물론 백도 요거 선수하고 이거 단수치고 위로 찌르고 넘어가니까 여기 깔끔하게 넘어가면서 너도 못 살았으니까 내 대만 안 죽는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게 되긴 했어요. 그리고 여기를 젖혔을 때 이게 빠지니까 안 잡히는 게 된 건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백대마는 여기 다음에 이렇게 잡으러 오긴 했는데 이 귀의 흑이 아직 덜 살았어요. 실제로 여기 쳐들어가는 순간에 조금 뒷맛이 찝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가장 알기 쉽게 두려고 했으면 지금 이 장면에서요.
자, 여기까지 됐죠? 이 장면에서 여기를 젖혀서 이거를 꼭 잡으러 가야 됐나 싶습니다. 이 빠지는 돌이 없으면 이 귀는 안전하거든요. 그러면 굳이 이걸 잡으러 갈 필요 없잖아요. 그냥 안전하게 여기 지켰으면 구십삼 점 칠 퍼센트, 구 점 사 집 좋습니다. 혹시 이 중앙의 흑대마가 좀 위험하다고 생각했다면 좌변은 깨지더라도 나도 이 백집을 깰래 하고 이렇게 치받는 수도 가능해요. 이, 이곳은 원래 여기 지키면 백이 젖히는 순간에 여기 못 젖힙니다. 이렇게 끊겨서 여기 다 끊, 백집이에요. 그래서 이쪽은 백집이니까 자, 같이 깰래 같이 지킬래로 선택을 했을 때 같이 지킬래로 뒀으면 흑이 더 유-, 우리 유리하고요. 같이 깰래를 둬도 흑이 많이 유리합니다. 지금은 그 역전시키기 좀 힘들 정도까지 차이가 벌어진 건데 느닷없이 쉬자위안이 여기를 젖히고 요걸 하고 이대 백대마를 잡으러 가요. 자기 돌은 살피지 않고. 그리고 여기를 두고 요 묘수를 몰랐나요? 여기에서는 이걸 찌르고요. 여기 이렇게 받아주면 뭐 여기를 뭐 이렇게 둔다든가 아니면 그냥 뭐 다르게 이걸 잡으러 가는 수를 흉내를 낸다든가. 백이 이거 패를 잡으러 오는 건요. 이 패를 예를 들어서 이거 다 깨러 온다 할 때 흑이 이으면 이게 다 죽었어요. 이 백대마가. 백도 굉장히 위험 부담이 큰 패입니다. 그러니까 이 패를 겁낼 이유가 전혀 없어요. 자, 카타고로 한번 보실까요? 자, 여기 뒀을 때, 아, 여기 찝는 수가 있다고 하네요. 여기 찝으면 백이 패를 한다고 하는데 패를 해도 백이 기껏해야 이 대마 살리는 패감밖에 못 쓴다는 거 아니에요. 여기 찝으면 굉장히 좋아요. 거-, 여전히 육 점 육 집 좋습니다. 여기 잡으러 간 수들은 좀 잘못됐지만 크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 우변 찔러도 좋아요. 패를 들어올 걱정할 이유가 없는데 실전은 패를 걱정해서 쭉 빠지는 순간에 승률이 쫙 차이가 좁혀집니다. 백의 승률이 뭐 사십 몇 퍼센트 떨어지고 영 점 몇 집 차이로 줄으니까 거의 오 대 오란 얘기죠. 이 얘기는 오 대 오란 얘기예요, 바둑이. 그러니까 이 빠진 한 수가 한 여섯 집 정도 날려 먹으면서 바둑이 그 뭐 구십 퍼센트 가까웠던 승률이 오 대 오가 되고 말았어요. 자, 실전 보시면 이렇게 빠지는 바람에 예, 이 급소를 당해갖고 오 대 오가 된 거예요, 바둑이. 근데 지금 쉬자위안은 이 수를 못 본 거에 대해서 너무 자책하고 흥분을 했어요. 지금 왜 자책하고 흥분했냐면 이 흑돌 여덟 점이 잡혔거든요. 잡혔습니다. 수상전에서 안 돼요. 얘하고 얘하고 싸워도 안 되고 어떻게도 수상전에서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죽으면 그냥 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에서 지금 카타고 수순대로 한번 따라가 볼게요.
카타고 수순은 이거를 찔러라. 그럼 이을 거다. 그러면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 찔러 이어라. 그러면 먹여치면 수가 늘어나니까 여기 이을 거다. 그때 요거를 둬라. 그러면 백도 네, 잡으러 오겠죠? 그럼 요거 하나 젖혀 놓으면 수가 조금 늘죠. 예, 수가 조금 늡니다. 그러면 여기를 두고 여기를 두고 그 다음에 백이 여기를 두라고 하네요. 자, 이거 카타고 수순대로만 그냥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고 막을 때 요걸 먹고 요거 찍고 따고 먹여치고 따고 틀어 막고 여기 두고 하고 막고 잡으러 오네요. 그러면 같이 메꾸고 이제 수를 메꿔야죠. 이렇게 해서 그 패라는 건데, 이 패는 이렇게 패가 나면은 이거는 흑이 엄청나게 유리합니다. 이게 구십 점 팔 퍼센트 나오죠. 이거 아까 다 죽은 거로 계산했는데 패가 났으니까 위험한 거잖아요. 자, 이거는 카타고 시뮬레이션 조금, 음, 생각을 덜한 시뮬레이션 같고요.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장면에서 이거 다시 찌르고요. 이거 하고 여기 할 때 이어야죠. 그리고 여기 이었습니다. 이때 흑은 요걸 잡으러 가는데 백은 요걸 하나 선수해요. 그러면 이렇게 잡아야겠죠? 이렇게 잡을 때 여기를 빠집니다. 그리고 여기 한 점 냈으니까 아까만큼 수 외우러 오는 거에 좀, 어, 영향이 있죠. 그럼 이걸 두면 백은, 흑은 이걸 잡아요. 그때 요거 밀고 들어옵니다. 그럼 이거 메꾸고 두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고 보면 잡긴 잡았죠. 아, 여기서 계속, 어, 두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것도 이렇게 잡으러 가갖고는 또 패가 나, 패빅으로 되기 때문에 이것도 흑이 이렇게 메우면은 이렇게 백이 둘 차례가 되면은 이거는 백이 흑, 좋고요. 여기서 이제 흑은 패를 따지 말고 좌변을 지켜서 이 패를 안 따고요. 이렇게 지켜놓으면 이거 아직 패빅으로 빅을 내는 여지가 남겨놓고 좌변을 지켰으니까 이것도 흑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열 집 좋아요, 열 집. 그러니까 이게 죽어도 흑이 좋다는 거예요. 이게 몇 집 안 된다는 겁니다, 생각보다. 근데 여기서 이런 수를 쉬자위안이 아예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사실은 뭐 좀 나중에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모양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이걸 아예 생각을 못하고 이 우상귀 흑이 죽으면 바둑은 내가 그냥 졌나 보다. 이게 죽어서 졌으니까 이 백대마를 못 잡으면 난 바둑이 졌다. 쉬자위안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대마잡이의 올인. 예, 올인을 선언했어요. 나 대마 못 잡으면 진다. 이 대마 잡으러 갈래. 하고 여기 붙이러 갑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뒀으면 조금이라도 흑이 유리한 상황인데 여기 붙이면서 바둑이 흑이 갑자기 거의 오 대 오로 바뀝니다. 흑이 원래 좋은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잡으러 가는데 이게 주변 흑돌이 강해도요, 대마불사라고 안 잡혀요. 자, 보시면 뭐 악착같이 잡으러 갑니다. 잡으러 가는 수를 두는데 안 잡혀요. 지금 이 모든 수순들이 이 백대마를 잡겠다는 거예요. 자, 아주 강수로 뒀는데 백이 여기 껴, 옆으로 붙이, 옆구리 붙이는 이 묘수를 발견하면서 절묘하게 삽니다. 이게 아주 좋은 수예요. 이 수 아니면은 살기 힘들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인공지능을 보면서 여기 붙이는 수를 과연 구쯔하오 볼까 그러는데 아, 구쯔하오 과연 잘 둬요. 이런 수를 발견해냅니다. 찾아내서 이 수를 두고 요거 선수까지 하고 딱 두니까 단수잖아요. 딸 때 이렇게 딱 두니까 요거 두 점 잡았죠. 환격으로요. 그래서 여기 한 집과 여기 한 집이 맛보기입니다. 그래서 살았어요. 그랬더니 그 장면까지 한번 보실게요. 중간에 특별히 누가 잘 두고 잘못 두고 별로 없고요. 예, 그런 정도입니다. 오히려 잘못 뒀다면 구쯔하오가 조금 잘못 둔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뭐 대마 살렸으니까 지금 좌변 대마만 살면 성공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자, 이 장면에서 흑이 우변을 뚫으면 여전히 미세하지만 쉬자위안이 우세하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실제로 거기를 둬요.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자, 거기까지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됐어요. 여기서 쉬자위안이 생각 중인데 구쯔하오 갑자기 화장실 간다고 그러고 나갔다 왔어요. 그 시계 상대방 거 멈추라 그러고, 그리고 화장실 갔다 왔는데 구쯔하오가 화장실 간 사이에 쉬자위안이 어, 이 대, 대, 내 대만 죽었고 상대방 대만은 내가 못 잡았고 흑집은 다 깨졌으니까 내가 졌다 그러고 돌 던져버렸습니다. 항복한 거예요. 근데 카타고가 여기서 너 미쳤니? 그럽니다. 지금부터 열심히 두면 네가 안 불리해 그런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죽었고 이게 다 백집이면 당연히 백이 많이 우세, 우세합니다. 한 열다섯 집? 뭐 그렇게 우세해요. 그런데 카타고가 한참 더 생각을 하더니 숫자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뭐냐면 어 여기다 두면은 그게 살아. 이게 아니에요. 이건 죽은 거 맞아요. 자, 아까처럼 패 그런 것도 아니고 사실은 백이 잘 두면 죽습니다. 자, 요거 두고요. 한번 해볼게요. 왜 쉬자위안이 착각해서 던졌나? 인공지능은 왜 던졌을 때도 흑이 우세하다고 하는가? 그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지금은 던진 다음이라서 그냥 해보는 거예요. 자, 이걸 두면 이거 받아야죠. 요거 끊으면요. 흑, 흑이 여기 끊으면 여기 나오라고 그러는데 나오는 수 과연 뒀을까요? 이 대만 안 살았을까요? 나오는 수도 가능하긴 합니다. 나오면 뭐 저변을 받고 막 이래야 되니까. 근데 대마 살았을 것 같단 말이에요. 이 대마 아직 덜 살았으니까 이거 맛보기거든요. 그럼 대마 살아야 된다고요. 실제 심리상 살았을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인공지능으로만 두는 게 아니라 사람이 두는 걸 감안해서 분석해 드리는 거예요. 그때 여기를 둬요. 그러면 백은 여기를 찝어서 수를 좀 늘려야 합니다. 그럼 늘리면 여기를 두 점을 일단 먹어요. 두 점 꽁으로 먹었습니다. 이때, 이때 백은 요걸 하나 해서, 아, 해서 수를 살짝 늘리는 신용을 하고 막아야죠. 그때 여기 우변을 빠집니다. 여기를 흑이 젖히면 수가 많이 늘기 때문에 여기 빠져야지 수상전에서 아, 백이 이길 수 있어요. 그때 요걸 젖히죠. 흑이요. 요 젖혔을 때 백은 이거 막아야 합니다. 그럼 있죠? 예. 그때 요걸 하나 이어요. 그러면 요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이쪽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입니다. 즉 이 자체로 그렇다고 여기를 그냥 궁금하니까 여기를 마저 더 해본다고 하면 흑이 여기를 두는 건 여기 밀어서 수상전이 안 돼요. 요거 먹는 거는 요 백, 흑이 요 백 넉 점을 먹는 거로는 바둑을 이길 수가 없어요.
이렇게 잡으면 요건 잡죠. 근데 이렇게 이제 조여오면 이거 따면은 또 안 되니까 그렇게 땄다고 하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면 또 패빅 모양이 나잖아요. 패빅. 그러니까는 이 귀가 그냥 생으로 그냥 꽁으로 죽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을 건드려도 흑이 우세합니다. 근데 지금 이런 게 쉬자위안은 아예 안 보였나 봐요. 어렵기는 어렵죠. 어렵기는 어렵지만 그렇다고 이게 이렇게 안 보일 수 있나 싶은 건데 여기까지 해놓고요. 여기서 카타고가 얘기하는 건 하변을 깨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건 패빅을 만들어서 아직 백 퍼센트 죽은 게 아니라 반만 죽은 거예요. 그러면 패빅이면 가치가 몇 개죠? 아홉 점이니까 한 열여덟 집, 반, 한 열 집 정도 백한테 여기 더 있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이게 스무 집이 그냥 죽어 있는 게 아니라 백한테 열 집 정도가 여기에 더 추가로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변을 여기를 두면 흑이 여기 백이 다 흑집으로 못 만, 백집으로 못 만들죠. 여기 많이 깨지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두고 나면 흑이 한 네 집 정도 우세한 겁니다. 아까 그 장면에서는 거의 오 대 오인 것처럼 보였지만 이게 좀 진행을 더 해보면 해볼수록 흑이 더 우세해요. 그러니까 쉬자위안은 지금 여기에 대한 수를 미처 제대로 읽지 못하고 그냥 죽었다라고 아까 초반에 판단했던 거를 그대로 믿고 더 이상 아무 수도 생각을 안 했고, 여기도 그러면 열 집 차이면 뭐 여기를 깨고서 나중에 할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자기가 유리한데 던진 그런 바둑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바둑은 좀 특이하게 쉬자위안이 유리한데 던진 완전 형세 판단을 잘못한 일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처음에 아까 이 좌변의 백대마를 말도 안 되게 잡으러 갔다라는 자체가 형세 판단은 오류고, 무엇보다 여기 일선을 빠져서 상대한테 큰 수를 내줬다라는 거에 대한 그 스스로에 대한 실망감, 이런 게 쉬자위안 선수가 그, 그 뒤에 수를 제대로 읽지 못하지 않은 원인이 되지 않았나. 쉬자위안이 중반까지 아주 잘 뒀는데, 예, 수읽기 차고 한 방으로 스스로에게 실, 실망해서 유리한 바둑을 거꾸로 던진 그런 바둑이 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내일 우리나라 선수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